메리! 야, 저 표정 봐. 저 누렁이 표정 봐.
메리한테 서로 관심 있을 것 같아. 메리!
야, 뒤에 차, 차, 차. 어머.
까꿍! 시유라! 시유라!
망쳐버릴 거야!
아, 시유라 그러면 안 돼. 봐봐. 넌 못 나가. 넌 절대 못 나가. 넌 절대 못 나가. 넌, 넌.
안녕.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아니 엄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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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같이 불어.
같이 불어.
안돼 안돼 안돼.
엄마 빨리 빨리. 너무 많아.
빨리 빨리.
나눠서, 나눠서.
하나, 둘, 셋.
시윤이 가린다고 지연이 입도 가렸어. 축하합니다. 하나, 둘,
아니 엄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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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같이 불어.
같이 불어.
너무 안돼 안돼.
엄마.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
이렇게 해줘야 편한 거 아니야?
아니, 엄마, 엄마 태워달라고? 일단 밥 먹고 이모 밥 안 먹으면 힘이 없어서 못해. 저 뭐야? 아, 두, 두 개씩 해? 두 장씩? 어, 너무 얇으니까 조금만 그 차고 없어. 누구 찾고 있어? 누구 찾는데?
아, 거기 문이 잠긴 것 같은데, 시윤아?
아니야, 그 이모야.
어이구, 어이구, 다치겠다.
이 이모 빨리 나오지 못하냐?
시윤아.
예! 내,
이모가, 이모가 덥다.
예! 내가 할래 이번엔 도망 나가신다.
올리버 여행.
올리버 여행이다. 뭐?
오늘은 지구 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리가 완전 완전 맛이 없어요.
이거 어떻게 뜯어? 아, 됐다.
오.
나도 이거 한번 먹어볼게.
그거 이름 뭔지 사, 상품 설명해줘야 돼.
해리포터. 이거는 몬스터 스탬프.
할로윈
시훈아.
음.
왜 위에?
야, 이거 에이에스엠알. 팝핑 캔디랑 피자 젤리가 있는데 제가 팝핑 캔디에 popping을 못 먹기 때문에 못 먹기 때문에 피자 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땡아 여기 봐.
야, 문 이거. 얘들아, 여기 뜨거운 거 있어. 아, 블랙이네.
피자 한 쪽을 먹어볼게요.
얘들아, 뜨거. 그만 그만 그만. 어, 얘들아 장난 금지.
음, 맛있다.
야! 야, 가지고 와!
아, 너 손이 더 아프겠는데? 김시은은
시은이 이거 봐주는 거야?
얘.
얘래.
으아, 고리, 으아, 킹콩!
으아,
아, 아, 시우라, 나 진짜 멍들어, 시우라. 아.
이거 두 개 어떻게 붙여?
야, 나 팔 부러졌어. 다 보이거든.
뭐?
너 모자 쓴 거 다 보이거든. 야, 메리도 축구 끼워줘. 너희들끼리 하지 말고.
아니, 얘가 안 하는데?
아, 걔가 안 하는 거야?
재밌잖아.
그리고 얘 곤충 잡는 거다가 온데 다 다녀.
메리.